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방금 전에는 어, 중국산 참깨 세척했던 거고요. 지금은 손 식혀주셔야 돼요. 지금은 국산 참깨예요. 국산 참깨 세척 과정이고요. 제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지금 국산 참깨예요. 자, 일 차 국산 참깨 세척 과정이고요. 잠시 후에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국산 들깨입니다. 자, 일단 아까 방금 전에 국산 들깨 제가 닦는 과정 공개했고요. 지금은 국산 들깨 볶는 과정입니다. 색깔이 고객님한테 전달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실제 색깔은 굉장히 노란 빛깔 내고 있어요. 자, 이 아이는 국산 들깨입니다. 국산 들기름 마지막 착유 과정입니다. 자, 이 노란 기름 보이시나요? 자, 여기서 이렇게 걸러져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국산 들기름 어디 좋은지 알고 계시죠? 오메가쓰리가 가장 많은 제품이 국산 생들기름입니다. 생들기름을 착유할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색깔을 보세요. 저희 색깔 굉장히 노랗죠? 노랗고 굉장히 맑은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국산 생들기름은 오메가쓰리 가장 많은 제품이에요. 오메가쓰리 가장 많다는 거는 혈액, 혈관, 혈관을 깨끗이 청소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변비에도 효과가 있고요. 아토피 피부나 여드름 피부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거를 꾸준히 드시는 방법은 아침에 빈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자, 얼굴에 바르시는 마사지 하시는 방법은 세안 후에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로션 바르듯이 바르신 다음 미온수로 헹궈내시면 됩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지금 국산 들기름 착유 과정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저희가 지금 세척하는 거는 중국산 들깨예요. 들깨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까 손 좀 치워주세요. 이게 중국산 들깨예요. 자, 일 차 세척 과정이고요. 계속 다음 공개, 다음 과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척한 중국산 들깨입니다. 이 아이를 지금 저희가 지금 수증기만 뽑고 수증기만 날리고 있어요. 저희는 저온으로 착유하기 때문에 생들기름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물기가 있으면 이거 착유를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기를 빼는 과정입니다. 이 차 어, 물기 빼는 과정입니다. 마지막 착유 과정입니다. 지금은 어, 들깨가 들기름 나오는 과정이고요. 자, 보이시죠? 이 노란 저온으로 착유한 생들기름입니다. 생들기름 효능 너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생들기름은 오메가쓰리가 가장 많은 제품이에요. 당연히 식물성이고요. 생들기름 오메가쓰리 가장 좋은 이유는 저 혈액 개선, 혈관을 가장 맑게 해주는 제품 중에 가장 유명하죠. 그리고 이 아이로, 어, 아토피 피부나, 어, 여드름 피부에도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변비에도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드시는 방법은 아침 빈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만약에 빈 공복에 드시기 조금, 어, 힘드시다, 좀 느끼하시다 하시면 식사하실 때 거기 위에다가 한 숟갈 뿌려 드시면 너무 완벽한, 어, 오메가쓰리를 섭취하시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오는 기름은 생들기름입니다. 착유한 생들기름입니다. 제가 요 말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고객님한테 전달이 되시나요? 자, 저희는 매일 직접 착유한 생들기름과 참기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이 기름은 생들기름입니다. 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아, 얘는 지금 김자반이고요. 제가 혼자 하는 관계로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요. 제 완성된 모습만 공개할게요. 자, 오늘 불금이고요. 불금일 때는 치킨과 떡볶이 빼놓을 수 없죠. 그냥 드시지 마시고 김자반으로 주먹밥 하셔서 소소한 불금을 즐겨보세요. 저희는 김자반입니다. 네, 다시마 튀각입니다. 정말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자, 다시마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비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고, 어, 갑상선 기능에 엄청난, 어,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혼자 하는 관계로 다시마 튀각 과정을 제가 촬영하지 못했어요. 이해 부탁드릴게요.